핸드립 스페셜티 86 플러스 커피. 86 플러스 패키지를 열어볼게요. 이렇게 핸드드립용 분쇄 커피와 dripper가 들어있습니다. 원두는 핸드드립 내리기 알맞게 분쇄되어 있으니까 너무 편해요. 케냐, 에디오피아, 과테말라 세 가지 스페셜티를 마시고 있어요. 여기는 저희 집 홈카페 존입니다. 집에 커피 머신들이 있긴 하지만 핸드드립 맛이 더 좋아서 선호하고 있어요. 한 상자당 분쇄 원두 10개, dripper 10개가 들어있습니다. 디저트와 함께 먹는 핸드립 스페셜티 86 플러스. 캠핑장에서의 아침. 부스스 눈 뜨고 일어나서 제일 먼저 찾는 커피입니다. SCA 협회 기준 100점 만점에 86점 이상의 최상의 원두 스페셜티 커피입니다. 컵 모양 dripper에 분쇄 원두를 붓고 나면 뜨거운 물을 붓고 약간의 뜸을 들여보세요. 그런 다음 200ml를 여러 번 나눠서 부어서 추출하면 됩니다. 핸드드립 내리는 과정이 너무 즐거워지는 패키지입니다. 보는 맛, 향기를 맡는 맛, 그리고 마시는 맛이 있어요. 86점 이상의 스페셜티 원두. 붓자마자 커피향이 올라오는데 정말 좋습니다. 각각의 원두 색상도 다르고 맛도 달라서 맛있는 맛이 있어요. 캠핑장에서의 아침은 늘 커피로 시작합니다. 2분 40초 정도 커피를 추출하는 게 제일 맛이 좋아요. 과일의 달콤함과 산미가 있는 케냐 원두, 초콜릿의 단맛과 조화로운 밸런스의 과테말라, 플로럴의 향과 과일의 달콤함이 있는 에디오피아 커피 원두를 즐겨보세요.
사무실 탕비실. 일하다가 나른함이 몰려올 때는 탕비실로 갑니다. 커피 메이커가 있으니 분쇄 원두만 붓고 추출해볼게요. 물 넣고 알아서 추출이 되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한 방울 한 방울 소중하게 내려옵니다. 커피가 추출되는 동안 시원하게 마시고 싶다면 얼음을 미리 준비하세요. 날씨가 풀리니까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찾게 되더라고요. 일하다 잠이 올 것 같을 때나 점심 먹고 커피를 주로 마셔요. 저는 맛있는 스페셜티를 마셔야 일의 능률이 오르는 편입니다. 도시 야경을 보며 나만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커피 한잔하며 내일도 화이팅! 때론 조용히 생각하는 시간도 가져봅니다. 시중에 나오는 핸드드립 커피들은 보통 연한 편이었는데 핸드립 커피는 진하고 풍미가 정말로 좋아요. 집에서 만드는 핸드립 커피. 시원한 아샤추 스타일로 먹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때 아이스티를 섞어서 제조해봅니다. 핸드립 스페셜티 86 플러스 커피에다가 아이스티를 넣어서 녹이면 아샤추 완성! 카페 가면 즐겨 마시는 메뉴라서 집에서도 만들어 마셔요. 커피와 복숭아 풍미가 잘 어울리는 아샤추. 아이스티의 샤추가 아샤추. 이렇게 커피가 필요한 곳에 언제나 핸드립입니다.